저를 학교에 보내지 않고 과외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대 로마시절에도 과외가 존재? Like. 실제 이런 감사의 글을 남긴 로마 황제가 있습니다. 명상록의 저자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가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다음과 같이 썼죠. 증조부 덕분에 공립학교에 다니지 않고 집에서 훌륭한 교사들에게 배울 수 있었습니다. 고대 로마의 교육은 가정중심의 교육이었고요. 로마 초기에는 아버지 pater familias가 자녀 교육을 책임졌고 가정이 학교 역할을 했습니다. 부유한 가정은 노예 출신의 그리스인 교사나 해방된 자유민을 가정교사로 고용했어요. 집에서 철학, 문법, 수사학 등을 배우는 것이 이상적인 교육 방식으로 여겨졌습니다. 오늘날의 공립학교는 없었지만 유료 학교는 존재했죠. Ludus Literarius, 초등 수준의 유료 학교로 주로 읽기, 쓰기, 산수를 가르쳤습니다. Grammaticus와 Rhetor, 중등 및 고등 교육을 담당한 교사들로 문학, 철학, 수사학 등을 가르쳤죠. 하지만 이들 학교도 국가가 운영한 것이 아니라 교사가 직접 운영하고 수업료를 받는 사설기관이었어요. 요즘으로 치면 음, 학원, 귀족들의 일타 강사 모시기는 엄청났습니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에라스무스, 데카르트, 볼테르, 존 밀턴, 존 스튜어트 밀, 마리아 몬테소리 다 귀족집 가정교사였죠.